상징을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균형 감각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하는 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오늘은 시 공부가 아니라 소설 공부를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 한강의 초기 작품 내 여자의 열매라고 하는 단편 소설을 놓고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 여자의 열매는요, 1997년 작품입니다. 본인이 1994년에 등단을 했으니 등단 후 3년 후의 작품인데요. 창작과 비평에 실려 있습니다. 조그만의 상당 무게한 스토리입니다. 젊은 부부가 한 몇 년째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아내가 병난 거예요. 아내가 병이 났는데 이 병원에 가도 병명을 모르는, 병명을 모르면 심인성 질환이라고 하죠. 보통 몸에서 병을 못 찾아서 앓고 있는 아내의 이야기인데, 신혼부부가 몇 년째 잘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회사원이고 아내는 전업주부인데 서울 상계동 아파트에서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몸에 이상이 생긴 거예요. 몸에 이상이 생긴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 봄만 해도 갓난 아이 손바닥만 했던 피멍들이 이제 큼직한 토란 잎처럼 부풀어 있었다. 게다가 멍의 색깔이 그때보다 진해졌다. 봄날의 연푸른 실버들 가지가 여름 들면서 짙게 푸르러진 것 같은 둔탁한 녹색이었다. 피명이 들고 이렇게 색깔이 진해지고 커져가는 이런 모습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한강 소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징의 기법. 상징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 그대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상이라고 하는 것은 모습 상자, 코끼리 상자라고도 합니다. 그 모습, 그러니까 이미지를 갖다가 무슨 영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심상이라고도 하죠. 영상, 심상 할 때 상자와 똑같은 한자, 코끼리 상자를 쓰는데, 중국 사람들이 코끼리가 어떤 동물인지 잘 모르고 머릿속에 떠올리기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떠올리는 그 모습이 바로 이미지죠. 그래서 상자를 썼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피멍이 들고 뭐 이렇게 피멍이 커져가고 둔탁해지고 짙푸른 녹색이 되어가고 하는 모습들은 이거는 뭡니까? 상입니다. 상. 젊은 아내의 병듦, 병들어가는 거, 병들어가는 거. 식물로 하면 시들어가는 거. 병든가 시든가, 그리고 뭡니까? 죽음, 뭐의 이미지. 이런 것이 상이라고 하면 징은 뭐냐 하면 징표가 되는 거, 징후가 되는 거. 여기서는 징후가 적당하겠죠. 징후, 병의 징후. 그러니까 죽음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징후라 하는 것은 낌새입니다. 징표니 징후니 하는 것은. 그러니까 모습과 낌새, 이 두 단어가 합한 것이 상징이다. 상은 원인이고 징은 결과다. 그 인과론적 관계를 맺는 것이 상징이다. 병들어가고 시들어가는 모습이 상이요. 거기에서 죽음의 징후를 느낄 수 있는 것, 죽음의 징후라는 낌새를 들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 결과로서의 징후다. 조금 어려운 말로 한다면 하이트헤드라고 하는 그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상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sense presentation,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감각현시, 감각적인 것을 드러내주는 것, 감각적인 것의 드러남, 이것을 상이라고 하고, 거기에 대한 지각 경험의 효과, efficacy, 효과, 효능, 이것을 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으니 아까 내가 이야기한 거하고 비슷하지요. 영어로는 심볼인데, 심볼은 이건 고대 그리스어에서 symbolein, 뭐 그러니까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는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상징이라고 하는 말은 한자어니까 동양권에만 쓰는 한자입니다. 이것은 어원이 불분명합니다. 동양권의 상징은 어디서 나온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 대체로 주역이라고 하는 건 주나라 시대 때 책이니까 엄청나게 오래된 책이에요. 뭐 기원전하고도 한참 안에 1000년, 2000년 그 전에 일이 주나라 시대인데, 그러니까 지금으로 하면 길게는 4000년, 짧게는 3000년 전의 책이 주역이에요. 한자로 쓰여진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책이다. 그것도 한참 이후에 공자가 그 책을 갖다가 여러 번 읽어서 그 가죽끈이 닳아서 너덜너덜해져서 닳아서 끊어졌다 할 정도로 한참 후세인인 공자가 자주 자주 읽었다는 책, 그 주역적 세계관에서 상징이라고 어원을 찾을 수밖에 없다. 우리가 짐작을 하자면. 그래서 개상을 통해서 표현된 하늘의 징조, 아까 징후, 징표 이런 말을 했는데 징조도 해당됩니다. 개상이 뭐냐? 아니 이거 뭐 쉽습니다. 우리나라 태극기 보면 돼요. 태극기 중간에 가운데 있는 그 음양 있죠. 태극 문양. 그리고 그 가장자리에 네 개의 무슨 아니야 줄끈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개상입니다. 그 수많은 개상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해 가지고 우리 태극기를 만드는 겁니다. 그게 개상이에요. 그 개상들을 통해서 하늘의 징조를 살핀다. 개상할 때 상자, 하늘의 징조할 때 징자, 이 합쳐서 상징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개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태극기에서 보는 도상 이미지다. 오늘 상징이라고 하는 말 아주 정확하게 지금 여러분 설명해 드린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상은 눈앞에 보이는 이미지요, 형상이요, 모습이라고 하면 징은 징표가 되는 것, 징조 낌새가 되는 것, 또 징후, 그러니까 병의 징후, 정허군이란 말도 쓰지 않습니까? 징후가 되는 것, 예상되는 그 결과를 징이라고 한다. 당장은 눈앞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언젠가는 드러날 수 있는 그 결과가 바로 징이다. 낌새다. 그러니까 이 소설의 그 여주인공이 뭐 딱 보면 대반에 아, 이 사람 죽겠구나. 그럼 죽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남편이 무슨 일주일간인가 출장 갔다 오니까 아내가 갑자기 베란다의 식물로 변해 있어요. 한강보게 하는 이야기죠. 이런 변신 이야기는 로마 시대 때 문학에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스에도 좀 나타나는가 모르겠는데 로마 시대에 본격적으로 많이 오비디우스의 뭐 일어나네요. 서사시 같은데 그것이 하나의 전통이 되어서 현대 소설에 영향을 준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이 카프카의 변신. 자꾸 일어나니까 내가 무엇이 됐더라? 벌레가 됐더라. 그러니까 아내가 출장 갔다 오니까 베란다의 식물이 됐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아내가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었다는 말 한마디도 없어요. 그저 그걸 아내가 알아차려야 되겠죠. 아내가 죽었다는 말 대신에 아내가 아파트 베란다의 식물로 아주 싱싱하게 자라더라. 그렇게 병 들어가고 시들어가는 아내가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본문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여튼 병은 무슨 병인지 몰라요. 본인도 모르고 의사도 모르고 관찰자 시점인 남편도 모르고 전지적 시점인 작가도 모르는 그런 병에 걸려서 무슨 병이라는 말도 끝까지 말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소설은. 그거 이야기해주면 소설을 이해하는데 가치가 없어지죠. 이렇게 입을 닫아야 끝까지 닫아야 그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아내가 죽고 난 다음의 본문 내용을 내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제 아내의 몸에는 한때 두 발 동물이었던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포도알 같이 맺혀있는 눈동자는 다갈색 줄기 속에 차츰 파묻혀갔다. 아내는 이제 볼 수 없었다. 줄기의 끝도 까딱할 수 없었다. 그러나 베란다에 들어서면 형언할 수 없는 아련한 느낌이 아내의 몸에서 나에게로 미미한 전류처럼 흘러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한때 아내의 손과 머리카락이었던 잎사귀들이 남김없이 떨어져 내리고 입이 오그라 붙었던 자리가 떨어지면서 한 움큼의 열매가 쏟아져 나왔을 때 그 실낱 같은 느낌은 끊어졌다. 봄이 오면 아내가 다시 돋아날까? 아내의 꽃이 붉게 피어날까? 나는 그것을 잘 알 수 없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내가 이렇게 식물로 변했다는 거, 이 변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환상소설이죠. 리얼리즘 정신에 입각한 소설을 읽기에 익숙한 사람은 뭐 이게 무슨 소설이냐, 황당무계한 이야기지. 뭐 이렇게 카프카 변신 하나로 족하지 왜 또 이런 거 써야 되느냐, 뭐 이렇게 불만을 가질 만한 생각도 들 수 있겠습니다만, 카프카의 그 환상소설과 이 한강의 환상소설은 내용이 좀 다릅니다. 그것은 이 강의의 마지막 부분에 제가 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하여튼 상징이라고 하는 것은 비유하고 달라서, 비유는 뭐 다양성을 추구하고 전혀 안에 그 사물과 사물의 그 관계없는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어떤 속성도 강하고, 한번 제가 얼마 전에 시인 김혜순의 환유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환유는 비유 속에 포함되고 상징은 비유하고 서로 또 다른 그 계통입니다. 그래서 내 지난번에 비유가 돼지고기라면 상징은 소고기다 뭐 이런 말도 했는데 서로 연결시키지 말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상징은 상당히 면역적이고 뭐라고 비유는 좀 귀납적이라고 하면, 상징은 먼저 안에 결론을 앞에 내세우고 사람을 결속감을 안에 부여하고 연대하게 하고, 그리고 상징은 사람의 마음을 결속시키는 강한 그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떤 정치적으로 이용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심지어는 위험한 어떤 사상으로 변질되기도 합니다. 나는 어릴 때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무슨 아침 전체 조회할 때 학생회장이 나와가지고 태극기는 우리나라를 상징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태극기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건 맞거든요. 그게 바로 애국주의라고 하는 사상의 결속력을 가지는 표현 아닙니까? 그러니까 위험한 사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히틀러의 그 문양, 갈고리 십자가라고 해요. 그걸 하켄크로이츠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양. 한자로 하면 만자인데 한자로 하는 만자와는 전혀 모양만 같이 뜻은 전혀 다릅니다. 만의 한 영웅 할 때 만자, 그것이 히틀러의 그 상징 문양이죠. 하켄크로이츠. 자, 그 위험한 상징이죠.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 문양도 있죠. 성천욱일기라고, 욱일성천기인지 뭐 성천욱일인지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위험한 상징이다. 그래서 제독학자 송두율 씨는 정치에서 상징이 없으면 앙꼬 없는 지빵이다. 앙꼬 없는 지빵 그런 말을 안 했어요. 내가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제목 없는 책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만큼 이 상징은 정치적인 거하고도 상당히 관련이 있다. 그러나 이 상징은 개인적인 어떤 그것을 안에 만들어낸다 하면 아주 또 좋은 안에 문학적인 수법, 기법이 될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바로 한강 소설가가 아닌가. 특히 힘 같은 소설이 굉장히 상징 기법이 뛰어나고, 이 소설도 좀 그렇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은 가만히 보니까 7년 후에 낸 아내 그 중편소설 채식주의자 2004년 작품이거든요. 그하고 비슷한 내용이 좀 비슷해요. 그 말라 시들어가는 아내의 모습을 보면 그 채식주의자에 나오는 여주인공 영혜하고 비슷합니다. 이 소설하고. 그거 좀 발전시킨 것 같아요. 내 아내의 열매를 좀 발전시켜서 채식주의자라고 하는 이것도 한강의 그 대표적인 소설을, 그렇다고 내용이 아니라 좀 한번 같은 내용은 많지는 않습니다. 좀 이 여주인공의 병 들어가고 시들어가는 이 이미지는 같습니다. 지난번에 내가 이 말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질베르 디랑이라고 하는 프랑스 유명한 구조주의자가 있습니다. 상징을 뭐라고 하네 정의했느냐. 죽음의 인식으로 인해 더럽혀진 삶에 대한 균형의 회복이다. 상징은 삶과 죽음의 이 중간 경계에 있어서 하나의 균형을 잡아주기로 한다. 그 상징의 가장 뭐라고 최고의 효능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보통 안에 이 한강시의 작품들을 보면 죽음을 이야기하더라도 결국 삶과 죽음의 균형 감각을 회복하는 일, 이것을 안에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국제적으로 높이 평가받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비유 중에서도 은유가 있었고 또 환유가 있었는데 김혜순 씨는 환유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은유는 내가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어요. 이게 손가락질 하면서 가르치는 거라면 이 안에 환유는 이 손가락 뒤집는 거라고 이런 비유를 가지고 내가 사용을 했는데, 뭐 환유는 조금 안에 구조라기보다는 해체에 가깝습니다. 이 구조라고 하는 개념은 플라톤 시대 때부터 1960년 구조주의자까지 이어온 그 장구한 문화를 가지고 있죠. 뭐 이렇게 2000년 정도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이 구조라고 하는 것은 재현의지, 그 build up, 뭐 이런 것을 말하거든요. 결론을 이야기하면 내 여자의 열매라고 하는 소설이 약간 그 의견이 엇갈립니다만 에코페미니즘 같아 하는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는 것은 너무 도수적이지 않느냐 하는 이런 또 견해도 있고요. 에코페미니즘이라는 것은 생태주의와 여성주의가 결합된 복합 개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에코 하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 생태학적 상상력이니까 이것은 죽음하고는 관계없죠. 죽음의 시대에 삶을 회복하자 하는 그런 거거든요. 제가 상징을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균형 감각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하는 질베르 디랑의 아까 이야기를 했는데 뭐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런 에코페미니즘이라고 한다면 사실 좀 폭넓게 박경리 선생의 토지에서부터 뭐 이렇게 시작이 돼야 되고, 강은교, 문정희, 또 그리고 한강의 후배급에 해당되는 시인 김선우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좀 광범위한 안의 그 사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에코페미니즘하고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도 앞으로 이 소설을 놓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다. 에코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안에 그 심령적 존재가 있다는 것. 특히 땅 같은데, 대지, 토지, 대지 이런데 심령적 존재가 있다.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영어로는 그레이트 마더. 우리 한자적 표현 같으면 지모신, 땅지자, 어미모자, 귀신신자, 지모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레이트 마더, 지모신의 이미지가 이 토지나 대지에 깃들여서 심령적 존재로 자리하고 있다는 그 관념이 좀 뭐랄까 에코페미니즘의 또 동양적인 어떤 그 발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우리 여기 특히 경상도 쪽에 지신밟기, 특히 부산 동네의 지신밟기 이런 민속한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사악한 기운을 밟고 그 지모신의 그 땅 속에 있는 심령적 존재의 그 좋은 기운을 받아들인다 하는 점에서 막 그 땅을 밟습니다.
우리 전통 민속에서 보는 벽사진경이라고, 사악한 것은 물리치고 경사로움을 향해 나아간다 하는 벽사진경, 그 처용의 춤이 그렇고 우리 안에 모든 민속 문화가, 민속 예술이 그 벽사진경을 지향하는 것이다. 그래서 내 여자의 열매는 여러모로 에코페미니즘의 맥락에서도 한번 비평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 하는 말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간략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